자, 이번 강좌는 제3장에 있는 것으로서 도시개발사업 시행자입니다. 이 도시개발사업 시행자에서 가장 조심할 것은 조합이란 걸 잘 알아두세요. 그래서 그게 키포인트를 알아두시면 되겠고, 지정할 때 특례, 이것이 여기에서 가장 핵심 포인트다 하는 걸 보도록 해봅시다. 그럼 하나하나 정리해 봅시다. 그러면 도시개발사업 시행자 그래놨습니다. 시행자는 우리가 그 분류를 갖다 보면 크게 12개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공공시행자가 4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다 그걸 쓰려고 하지 마시고, 그럼 교재에 보면 국가, 지방자치단체, 대통령령이 정한 공공단체, 그 다음에 정부 출연기관, 또 나가서 지방공사, 이렇게 해서 나와 있습니다. 국가, 지방자치단체, 그 다음에 대통령령이 정한 공공기관, 정부 출연기관장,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지방공기업법에 의한 지방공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네 가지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은 시행자가 되기 위해서는요, 일단은 자기들 하겠다는 계획서가 있어야 되겠죠. 계획서에다가 시행 규정을 갖다가 첨부해가지고, 아, 우리 이렇게 하겠습니다는 규정을 첨부해가지고, 시행 규정을 첨부해가지고 가서 신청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출해야 되는 겁니다. 제출, 신청. 누구한테? 지정권자한테 하겠습니다 하고. 그래서 이걸 갖다가 누구한테? 지정권자한테 하는 거예요. 지정권자한테 신청을. 다음, 민간 시행자가 있습니다. 이 같은 민간 시행자가 있는데, 민간 시행자는 7가지가 있습니다. 거기 보면 제일 먼저 토지 소유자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조합이 있어요. 자, 이 토지 소유자 중에서 조합을 만드는데, 조합의 경우는 어떤 경우에 하는 거냐? 이 경우는 환지 방식의 경우에 합니다. 환지 방식 경우만. 그래서 너네들이 좀 하라 이렇게 했어요. 자, 여기 땅 주인은 할 수도 있고 팔 수도 있지만 조합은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환지 방식으로 하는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또 수도권 외로 다 나가는 이전하는 법인이 있습니다. 수도권 외로 이전하는 법인. 또 건설산업기본법에 의한 건설업자 있을 수 있어요. 또 주택법상의 등록업자 있을 수 있어요. 또 부동산 개발업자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laughs> 이를 갖다 했던 신탁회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와 같은 경우에 보니까 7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12번이라 그랬다. 그런데 여기 있는 이 사람들은요, 역시 똑같이 계획서에다가, 자, 뭐가 있으면 여기는 시행, 규약 가지고 신청을 하는 겁니다. 제출하는 거죠. 규약, 개인도 이런 계칙 만들자, 계칙, 그것도 역시 규약이 되는 거고, 이건 규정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 12명인데 왜 합치면 11지 않느냐? 그럼 여기 보면, 여기 조합을 제외하고 여기 있는 애들끼리가 공동 출자법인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공동 출자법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몇 가지냐면 12가지가 되는 겁니다. 그 이들 중에서 신청을 하게 되면 지정권자가 지정해서 이를 갖다가 고시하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너희들 사업 시행자다. 이렇게 돼. 그럼 지정 고시됐으면은 그거 가지고 이제 뭘 작성하냐면 가서 실시계획 작성하는 거예요. 실시계획. 구체적 실시계획을 작성하는 겁니다. 이걸 작성해야 돼요. 그럼 실시계획 작성해가지고 가서 지정권자한테 인가를 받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 겁니다. 또 이때 여기면 인가 받을 때는 그것이 국토장관이 지정해줬다 그러면 국토장관은 시도의 의견을 듣고 시도지사가 지정했다, 대도시장이 지정했다 그러면 시장군수의 의견을 들어서 가져가는 겁니다. 이 자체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중요한 내용이 되는 것 중에 이 지정할 때 특례가 있고 그 지정 자체를 뭐 할 수 있냐면 변경할 수가 있지 않느냐. 이걸 공부하는 거예요, 이제는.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한 사항을 보시면 여러분 교재의 관점에서 제2의 특례 이런 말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그래서 특례로 써본다면 우선은 어떤 방식이냐. 특례가 나타난 것은 이거 자체가 환지, 전부 환지 방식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전부 환지 방식이기 때문에. 그럼 이 같은 전부 환지 방식을 하겠다. 그럼 누구죠? 앞서 토지 소유자 조합한테 주는 겁니다. 어차피 너희들 거가 아니고 가격이 비싸니까 그렇죠? 너희들 스스로 하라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와 같은 전부 환지 방식을 하게 되면 누구한테 주는 거냐? 원칙적으로 1차적으로 토지 소유자, 그 다음 조합한테 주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이들이 못한다. 그러면 2차적으로 보면 누가 할 수 있냐? 지방자치단체 등을 할 수 있어요. 지방자치단체 등은 여기는 지방공사, 알겠죠? 신탁회사 이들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등이라는 겁니다.
이때 못하는 사유가 뭐냐 이걸 봐줘야 되겠죠. 이렇게 못하는 사유는 일병동 있다 볼 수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이것이 뭘 뜻하냐, 일병동이라고 제가 이야기했는데 여러분 이렇게 인식하면 되는 거예요. 아, 일병동 자치구 공부하는 얘기죠. 자, 그럼 이건 1년 내 가가지고 전부 환지 방식은 누구한테 토지사 조합이 1년 내 신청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여기 봐요. 1년 내 시행규약 가지고 신청을 해야 되는데 신청하지 않았다는 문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러면 신청하지 않았으면 가서 바꾸겠다는 건 지방자치단체. 그럼 지방자치단체를 줄 때는 이거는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해 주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나 단지 사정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6개월 연장해 줄 수 있어요. 그 다음, 이거는 지방자치단체가 병행하는 사업이 있다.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에 있느냐. 예를 들어서 뭐, 자, 연상을 하는 얘기지 꼭 같은. 자, 청계천 복원사업 때문에 거기서 생활 터전하시는 분을 갖다가 다른 곳으로 옮겨야 되겠죠. 그래서 문정지구라고 할 수 있는 새로운 신시가지를 형성하는데 기여했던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것들도 여기에 해당하는구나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동의한단 말이야. 아, 여기 토지사 조합이, 야, 우리가 하는 것보다 쟤네들 능력 있는 쟤네들한테 좀 시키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면적의 2분의 1과 총수의 2분의 1, 면적의 2분의 1, 총수의 2분의 1이 동의해서 할 수도 있겠지 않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건 지정할 때 특례고, 그 다음에 이제 지정할 때 ing, 지정할 때 특례고, 이제 지정되었다면 하는 문제가 생긴 거죠. 그럼 이때 지정되었다면 변경하는 거죠. 지정을 하고 나서 이제 변경을 하는 겁니다. 자, 여기 지정받았다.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할 거냐? 지정을 갖다 시작했다면 봐봐요. 이 지정을 갖다 받았으면 그들은 뭐가 필요하겠어요? 실시계획 작성해서 인가받고 그 다음 나가서 사업을 갖다가 시행해야 되겠죠. 즉 착공해야 될 거 아닙니까? 착공. 사업 착수. 그러면 여기 법에 규정이 돼 있어요. 지정했으면 가서 이 사람들이 가서 누가 됐다 하면 실시계획 자체는 구역지정에서 실시계획까지는 결국 얼마나 하도록 되면 1년 내 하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 실시 인가받고 나서는 2년 내 가서 사업을 시행하는 거예요. 착수하는 거예요. 자, 생각해 봅시다. 자, 지정이나 여기 뭐요? 지정이나 인가가 나중에 위법 부당한 사유다 뭐가 될 수 있어요? 취소될 수도 있죠. 취소. 두 번째는 얘네들이 1년 내에 인가 신청하지 않을 수도 있죠. 그렇죠? 그 다음 또 인가 받았지만 착공을 2년 내에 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거 바꿔줘야 되겠죠. 그 뭐야? 하나, 둘, 세 가지. 또 하나는 자, 여기 이후에 지정받은 이후에 부도나 파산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래서 부도 파산하다 취소가 되면 혼자서 일할 수 없죠. 1위는 2, 이사 두 개 사업 다녀야 돼요. 한 사람은 이사를 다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1년, 2년 요걸 머릿속에 연상하시기 바랍니다. 그 내용이 박스 안에 내용에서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그것이 여러분들 1번, 2번, 3번, 4번 사업 시행자 변경, 요거는 위에 박스 내용이고 이거는 거기에 1번, 2번, 3번, 4번 나온 거 아닙니까? 그 다음 사업을 갖다가 이제 이 시행자가 지정됐으면 이 사람은 이런 사업에 대해서 시행자는 자, 뭐 할 수가 있어요? 시행자 자체가 지금 누가 하는 거 시행자죠. 시행자는 지정받아서 할 때 이걸 갖다 위탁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을 갖다 위탁. 그래서 위탁에 대해서는 도시개발 사업 위탁 가죠. 그러면 여기 보면 신탁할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건 뭐 문제 될 거 없어요. 자, 제가 초도 얘기했죠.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된 건 뭐다? 이 중에서 조합이다는 걸 잘 아셔야 됩니다. 자, 누굴 갖다 조심하라? 여기 조합. 자, 그럼 이제 그 조합에 대해서 사항을 나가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가 있냐면 조합입니다. 도시개발조합이죠. 아주 중요하죠. 우리 공법 시간에는 조합이라는 소리가 많이 나옵니다. 도시개발조합, 정비사업조합, 주택조합, 알겠죠? 산림조합. 근데 이렇게 보게 되면 조합이란 말이 많이 나왔지만 사실상 명칭 조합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게 다 법인에 가깝습니다. 어디만 빼놓고 주택조합만 빼놓고. 그래서 우리 길 가다 보면 재건축조합 있다. 아, 그 조합이라 하지 마세요. 그거. 어? 자, 그러면 여기 보면 도시개발조합이다. 그러면 이건 제일 먼저 우리 공부할 때는 성격부터 파악하세요. 성격부터. 아, 그럼 이거는 공법상의 비영리 공익법인이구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공법, 국토계획법의 공법인데 여기에 규정이 있으면 거기에 따르고, 만약에 여기 규정이 없다. 그러면 민법상에 뭘 따라가느냐? 자, 사단법인 걸 갖다 준용하면 되는 거예요. 어디 걸 준용한다? 사단법인 거. 민법상의 사단법을 준용하면 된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럼 이때 이 공익법인 중에서 어디다? 사단법인이다 하는 걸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 성립하는 절차를 갖다 우리가 공부하겠네. 그러니까 성립하는 절차. 그러면 자, 이 절차는 누가 있어요? 사단법인이니까 사람들의 결합체죠. 그러면 토지 소유자 7인 이상이, 몇 인 이상이? 7인 이상이 정관을 작성합니다. 그리고 동의를 얻어요. 그 다음 지정권자한테 인가받습니다. 그 인가받은 성립하는 게 아니라 인가받고 30일 내에 등기가 돼야 돼요. 자, 여기서 키포인트가 된 건 요놈이 돼야 성립하는 거야. 등기가 성립이구나. 인가가 성립이 아니구나. 등기가 돼야 성립하는구나. 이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중에 중요한 것은 동의와 인가 자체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의 관점에서 본다 할지라도 동의자 수산정, 동의자 방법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럼 우선 제일 먼저 보면 아, 동의다. 그런데 동의는 면적의 3분의 2 이상 동의와 총수의 2분의 1 이상 동의. 자, 동시요건이죠. 갖춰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면적 산정할 때도 사유지부터 하고 필요하면 국공유지도 포함시키는 겁니다. 또 여기는 총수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총수는 공유했다 대표자는 한 사람, 집합 건물은 각각의 사람을 갖다 가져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되는 것이고, 그 다음 여기 인가 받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여기 인가는 지정권자가 합니다. 누가? 지정권자가. 지정권자가 해요. 그 인가 받은 내용을 갖다가 변경할 수 있겠죠. 그럼 변경하면 원칙적으로 뭐가 또 되면 인가받는 게 원칙이에요. 변경에는 새로우니까. 근데 예외적으로 신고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신고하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다. 그러면 신고하는 경우 두 가지가 뭐냐? 그거 나와죠. 주된 사무소의 소지 변경. 자, 그 니은번에다 밑줄 쳐주세요. 3번에 니은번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자, 그래서 그 도시개발조합 3번에 또 3번이 있습니다. 니은번. 그러면 거기다가 주어지면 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주된 사무소 소재 변경. 두 번째는 공고 방법의 변경. 아, 이거는 신고사항이구나 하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에 보니까 법인격 나왔죠. 자, 이거는 법인이다. 주된 사무소에 등기하면 된다 하는 걸 했죠. 30일 내 없다면 사단법을 준용한다 그랬습니다. 다음은 이제 뭘 갖다 봐야 될 거냐면 조합원에 대해서 가져가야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조합원. 여기는요, 도시개발구역 안에 그 구역 안에 토지 소유자면 당연조합원이다 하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슨 조합원? 당연조합원. 도시개발구역 안에 토지 소유자면 당연조합원이다. 이렇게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조합원은 역시 뭐가 있느냐? 이 조합원들은 나름대로 자, 그들이 갖고 있는 자격이 있겠죠. 즉 우리가 봤을 때 권리적 의미랑 마찬가지죠. 그 다음 의무가 있을 겁니다. 그럼 여기 보면 이 권리와 의무가 있다는데 권리가 뭐고 의무가 뭐냐 이렇게 따지지 말고 권리 중에는요, 면적과 상관없이, 면적과 무관하게, 면적 상관없이 평등 의결권을 갖습니다. 평등 의결권. 면적이 넓든 상관없고 가서 평등한 의결권을 갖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대신 의무는요. 가서 조합비, 즉 비용을 부담하는 거죠. 비용 부담. 그럼 비용은 각각의 위치나 면적에 따라 다 고려해서 해줘야 되겠죠. 절충주의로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때 비용 부담하는데 비용을 갖다가 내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그러면 부담에 내지 않는 거는 연체료를 부과시킵니다. 연체료. 그래도 내지 않더라. 그러면 위탁 강제징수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위탁 강제, 원래 강제징수는 여기 조합이라고 민간 아닙니까? 민간은 자력구제할 수가 없는 게 원칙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위탁 강제징수한다면 누구한테? 시장, 군수, 구청장 위탁 강제징수죠. 그러면 못 받을 걸 받아줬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감사하다고 인사드려야 되겠죠. 그냥 야담삼아 감사. 그러니까 뭐야 돼요? 인사 꼬박 하시는 감사하다. 그럼 4%의 수수료를 갖다 떼어주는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것이 여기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 다음 이제 조합에도 뭐가 있습니까? 기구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거기에 조합 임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조합에 임원이 있다. 그러면 임원에는 크게 몇 가지였어요? 조합장 1인, 이사, 감사 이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줄에 보면 이 임원은 정관이 정하는 방법에서 반드시 어디서? 총회에서 선임해야 되는 거예요. 어디서 선임한다? 총회에서 선임한다 하는 걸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거기에 해당하는 사람이 조합원 임원이 될 수 없는 사람은 이제 금치산 한정치산자, 이게 명칭이 바뀌죠. 이제 뭐라고 쓰면 우리가 쓸 때 피성년 피한정 후견인, 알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봤을 때 뭐 금치산자, 피한정 후견인, 그 다음에 피성년 후견인, 이런 두 가지로 볼 수 있죠. 그래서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고, 미성년자, 파산선고 복권되지 않은 자, 그렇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결격사유에 해당한다면 그 결격사유에 해당하는 날에 어느 날, 다음 날 임원의 자격이 상실하는 거죠. 조합원의 자격이 아니라 임원의 자격이 상실. 조합원은 당연조합원일 때 상실되지 않습니다. 알겠죠? 사망에 당연히 가게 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하지 않는다 볼 수 있어요. 그다음에 그 임원의 직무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조합장, 이사, 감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감사를 잘해주세요. 감사는 조합의 사무와 회계와 관련된 재산상태 회계를 갖다 사항을 심사하는 것 아닙니까? 감사하는 거 아닙니까? 다만 조합장과 이사가 조합과의 계약을 체결한다든가 조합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할 때 누가 된다? 감사가 대표가 된다. 그다음에 임원은 뭘 할 수 없어요? 다른 임직원을 조합에 대해서 뭐 할 수 있다? 겸직할 수 없다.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는 여기는 뭐냐? 기관 중에서 두 가지가 있죠. 총회가 있겠고 대의원회가 있습니다. 뭐가 있어요? 총회가 있고 대의원회가 있어요. 그 이 중에서 총회와 대의원회가 있는데, 자, 주의할 내용이 있다면 이 총회는 최고 의결기관입니다. 최고 의결기관. 그러니까 최고 의결기관이 반드시 둔다가 돼야 되겠죠. 그다음에 이거는 임의적 의결기관이에요. 의결기관은. 의결기관. 그래서 이거는 둘 수 있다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 시험제 포인트가 되는 건 이거죠. 자, 이 대의원회에서 총회의 권한을 갖다가 대행할 수가 있어요. 대행 권한이 있습니다. 근데 대행하지만 대행 못하는 걸 꼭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대행할 수 없는 거. 이 대행할 수 없는 게 바로 뭐냐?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섯 가지를 공부를 하자. 그래서 이렇게 정계는 좀 바꾸는 게 좋습니다. 환선해야 한다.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정계는 환선해야 된다. 어떤 뭐 정책 특설이라는 게 아니라 잘 암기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자, 이건 정관의 변경 같은 거. 그 다음 개발계획의 수립과 변경. 그 다음 환지계획을 갖다 작성하는 거. 그 다음 조합원의 임원의 선임, 해임. 그 다음에 그러면 조합을 갖다 해산, 이런 경우에 해당할 수 있겠죠. 이건 반드시 어디서 하는 거예요? 총회에서만 해야 되는 것이다. 이거는. 그러니까 대의원에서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을 우리가 교재에 보면 나와 있구나. 의결사항 중에 기역에서부터 니은, 그 다음 또 나가서 비읍, 지읒, 치읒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요것이에요. 요것이다. 꼭 아시면 되겠죠. 다음 실시계획에는 반드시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지구단위 계획이 들어가야 된다 하는 것이 우측 상단부에 되어 있다는 것을 잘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무슨 계획? 지구단위 계획. 그러면 이걸 가서 그럼 내경에는 설계 도서가 있어야 되겠죠. 또 나아가서 자금계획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되겠죠. 자금계획. 또 시행기간 그 밖에 정하셔서 의견을 들어야 되겠죠. 앞서 얘기했죠. 지정권자가 국토장관이다. 그러면 시도사한테 의견 들어서 인가해주고, 자, 시도사 대도장이 한다 그러면 시장군수한테 의견을 들어서 인가해주는 겁니다. 그럼 인가됐으면 그 내용을 갖다 고시해 주도록 돼 있다 하는 것을 명심해 두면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실시 인가 고시가 되면 이제 국토의 계획 및 이용법률에서 도시군 관리로 결정할 사항이 의제된 겁니다. 그럼 그 안에 모두 포함되어 있어요? 지구단위 계획도 포함되어 있다. 자, 이미 지구단위 계획은 어딘 들어있지 않다 그랬어요? 개발계획은 들어있지 않다는 걸 잘 아시면 되겠고, 바로 실시계획에 들어간다는 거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지형도면은 어느 기간 동안 사업 시행 기간 동안에 작성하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것이 어디까지 볼 수 있냐면 우리가 사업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시행에 대한 시행자까지가 나온 겁니다. 그럼 이제 다음 강좌는 뭐에 대해서 나갈 것이냐 그걸 봤을 때 바로 사업을 어떻게 시행할 거냐. 자, 사업 시행은 부근의 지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걸 알아주세요. 그래서 이미 초반에 했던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방법론에서 보면 지가가 낮으면 수용해서 조성해가지고 공급해주면 될 거 아닙니까? 그 다음 가격이 비싸다. 그럼 뭐 할 수 있다 그랬어요? 환지 방식, 강제로 교환분 앞에서 돈 가치를 돌려주는 것을 이야기한다. 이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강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